지난번에 이어서 피해야 할 음식, 먹어야 할 음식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짠 음식. 우리나라 사람 위암이 많은 이유는 매운맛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는 적당히 매운 음식은 날려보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암이나 담적 같은 응어리 질환에 오히려 유익하다. 캡사이신이 암에 좋다는 연구도 있고, 매운 음식을 먹으면 땀이 나잖아요. 그 매운맛의 발산, 퍼뜨려주는 기운. 그래서 그런 조직 자체를 만들지 않는 식의 어떤 형태가 돼요. 그러나 이제 점막 약하고 속쓰림 있는 사람들은 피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어느 정도 매운맛은 담적이나 암질환에 좋다고 볼 수 있다. 그런데 이 매운맛이 뭐 많이 나온 김에 설명을 드리면, 밖에서, 그러니까 어 외부에서, 집이 아닌 밖에서 이제 외식을 하는 경우에 이제 매운맛은 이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각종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가요. 맛을 내야 되니까. 그래서 매운맛은 사실은 나쁘진 않지만 그런 첨가물 때문에 밖에서의 매운 음식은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단지 이제 집에서 뭐 좋은 고춧가루로, 좋은 재료로, 좋은 식자재로 만든 매운맛은 어, 약, 뭐 맵지 않으면 사실은 뭐 약간 매운맛이 있어야 입맛이 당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재료로 만든 매운맛은 저는 어, 나쁘지 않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 다음 문제는 너무 짠 음식이다. 짠 음식이 좋지 않죠. 절임이나 젓갈, 우리 일 급 발암물질이 젓갈이죠. 젓갈 등의 염장 음식처럼 지나치게 짠 음식은 삼투압으로 수관을, 수분을 쫙 혈관 내로 빨아들여서 혈관의 압력을 높이고 고혈압 관련된 심혈관계, 뇌졸중, 심근경색, 비만 원인으로 잘 알고 계시죠. 이런 과정은 위 점막에서도 나타난다. 짠맛은 위의 체액을 흡수해서 결정체로 변성시키기 때문에 담적을 더 발생시킬 수 있다 라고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 다음으로, 하지만 너무 싱겁, 싱겁게 먹는 것도 좋진 않다. 적당한 게 좋죠. 인체에는 나트륨 염소를 대신할 물질이 없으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발생될 수 있으니 적당한 수준의 짠맛은 필요하다. 그 다음, 또한 소금의 해독 정화 기능은 위장의 불결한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담독소의 생성을 억제하기도 한다. 특히 적당히 짠 음식은 침 분비 촉진, 입맛도 좋게 하고 해독과 소화에 도움이 된다. 적당한 수준에서 짠맛은 괜찮다는 얘기죠. 다만 요즘에는 미세 플라스틱 등 환경오염이 극심해서 깊은 바다, 높은 산, 생산된 깨끗한 소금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우리 소금은, 소금도 요즘 이슈가 되죠. 어, 우리 천일염이 좋다라는 얘기가 한참 있었어요. 천일염이라는 게 이제 바다 염전에서 우리 뭐 바닷물을 말려서 뭐 미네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건강한 소금이다 표현을 하긴 하는데, 우리나라 염전 같은 경우에 이제 밑에 장판을 깔고 그럼 햇빛에 그 물이 증발되면서 그런 화학 성분들이 녹아서 나온다. 그래서 천일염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겠지만 저는 좋지 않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거기다가 이 가까운 바다, 깊은 심해가 아닌 가까운 바다는 미세 플라스틱 아시죠? 요즘 연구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해 바다에는 미세 플라스틱이 너무 많다. 그럼 근해, 그 가까운 바다에 있는 물을 장판에 있는 곳에 햇볕을 쬐면서 화학 성분이 나오는 천일염, 그 미네랄을 먹기 위해 그런 환경 호르몬 같은 좋지 않은 성분들을 무릅쓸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설명을 조금 드리고 싶고요. 뭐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추천을 하는 게 심해, 깊은 바다에서 나오는 소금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 그보다 제일 더 좋은 건 사실은 우리나라 죽염이 있어요. 죽염. 아홉 번 구증구포한 것. 뭐 구증구포를 제대로 안 한 죽염은 사실은 어 뭐랄까 오히려 더 좋지 않은 식의 어 그런 이슈가 있긴 하지만 구증구포를 잘한 소금은 죽염이 제일 좋아요. 그런데 이게 비싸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소금을 쓰기에는 좋진 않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심해 깊은 곳에서 나는 소금, 그게 그것도 사실은 비용이 좀 있긴 하지만 그것 그게 좀 이제 뭐 비용적인 문제에서 이슈가 된다면 차라리 그냥 정제한 소금, 정제한 소금 드시는 게 나아요. 천일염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은 피해야 할 음식, 먹어야 할 음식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